안녕하세요. 저 오늘은 대학원 어떻게 지원하고 어떻게 컨택했고 면접엔 어떤 게 나오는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간단히 소개하자면 저는 서강대 화학부를 졸업을 했고 서울대 석박은 서류 합격까지, 그리고 서강대 석사를 졸업하고 서울대 박사는 지금 졸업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는 탈락과 합격을 모두 해본 사람으로서 말씀을 잘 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서울대 화학부 기준으로 항상 얘기를 하는 거고요. 저는 공통적인 부분이 대부분 많으니까 카이스트가 좀 달라요. 나머지는 비슷할 것 같고, 일단 매 학기 전형이 있죠. 그래서 가을 학기, 봄 학기 다 신입생을 받고요. 사이트 들어가서 지원 요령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거 잘 참고하시면 되고,
뭐 학교마다 몇 배수 먼저 서류를 뽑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겠다 이런 게 다 다를 거니까 그거는 알아보시는 게 좋고, 근데 뭐 그거 안다고 해서 달라지는 건 없는데 그냥 괜히 마음의 위로로 삼는 거죠.
서류는 어느 정도 돼야 되냐 하는데 사실 그거에 대해서 잘 모르겠는데, 예전 서강대에서는 사람들 분포를 얘기 드리면 경기대, 명지대, 서울여대, 세종대 이런 분들 계셨고, 여기 학교도 삼육대, 광운대, 한양대, 서강대 이런 사람들 있습니다. 연대도 있고.
자대생, 타대생 비율 같은 경우에는 학교에 나와 있는 대로 절반 절반 정도 비율이 맞아요. 그치만 실험실마다 너무 다릅니다. 어떤 데는 진짜 자대생 폭발하는 데도 있고 어떤 데는 타대생만 많은 랩도 있어요. 근데 일반적으로 자대생 많은 랩이 자대생들이 조금 팁스 이런 거는 서울대나 서강대나 다 기본만 맞추면 되고요. 영어 잘 봤다고 더 잘 뽑히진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영어 성적에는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그냥 기본을 하는지 보려는 거니까. 그리고 성적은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 주변에 보면은 석박으로 오는 친구들은 다 성적이 높기는 했어요. 근데 보통 그런 애들이 대학원을 가고 싶어 하니까 그런 것 같고, 그리고 요즘은 생각보다 빵꾸가 많이 나거든요. 이제 많이 빈단 말이에요. 대학원 인식이 <laughs> 안 좋다 보니. 그래서 그냥 지원해 보시는 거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만 내가 이 학교에는 입학을 할 수 있을지 몰라도 원하는 랩에 갈 수 있을지는 장담할 수 없어요. 왜냐면 그 교수님 실험실에 따라 사정이 다 다르기 때문에 교수님께 다 따로 연락을 해서 물어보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다가 컨택 어떻게 하냐?
근데 교수님은 매우 매우 바쁘시기 때문에 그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한테 갑자기 갈 수는 없으니까 메일을 먼저 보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자대생이어도 메일로 약속을 잡거든요. 그 학교 사이트 들어가면 교수님 메일 주소가 다 떠 있을 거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서강대학교를 다니고 있는 이라고 합니다. 교수님 랩에 관심이 있어서 연락을 드립니다. 라고 하면서 혹시 교수님 실험실로 입학을 할 수 있을까요? 라고 연락을 드리면 아예 자리가 없으면 TO가 없다고 말씀을 해주실 거고,
TO가 있으면 받으시겠다 하고 우리 랩이 여력이 안 된다 하시면은 이번 학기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라든지 뭐 이런 말 받으실 거고, 뭐 인턴을 하기를 원하시는 교수님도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자리가 있으면은 좀 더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여쭤보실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 성적을 물어보시는 교수님도 있었고, 제가 그 점 성적이면은 몇 등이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도 <laughs> 있긴 있었어요. <laughs> 적당히 말씀하시면 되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컨택으로 완료가 되지 않더라도 붙고 나면은 나중에 교수님들 세 분인가? 이렇게 지원해가지고 상담 같은 걸 해요. 면접 같은 걸 해서 자기가 원하던 데가 있었는데 사실 거기는 꽉 찼고 여기가 TO가 비었다 하면은 새로운 연구실로 가게 되실 수도 있어요. 그런 경우도 아주 가끔 봤습니다. 새로 오신 교수님 이런 분들은 사실 지원자가 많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저는 석사 때 서울대 면접에서 떨어졌어요. 그래서 그 얘기를 하자면, 그리고 제가 실수를 했던 부분이 있어서 말씀을 드리면, 분과로 우리가 지원할 때 생화학, 유기화학 이렇게 지원을 하거든요. 이거 여기 들어가면은 생화학, 유기화학, 무기화학 이렇게 막 다 분야가 있잖아요. 근데 교수님들이 생각보다 걸쳐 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예를 들면 생무기, 생유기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생무기라고 했을 때 그분이 생화학에 배정되어 있는 교수님인지 유기화학에 배정되어 있는 교수님인지를 잘 보고 가셔야 돼요. 근데 생화학에다가 파트를 지원을 했는데 생유기방을 가고 싶다고 한 거예요. 근데 알고 보니까 그분이 유기화학방 교수님이셨던 거죠. 좀 멘붕이 왔었어요. 이게 제가 진짜 그래서 떨어졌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거 한번 조심을 하실 필요가 있다 하는 거고. 자소서는 대충 쓰라는 건 아니지만 내가 자소서를 특이하게 못 써서 떨어진다 이런 거는 아닌 것 같거든요. 기본적으로만 채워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기소개하고 뭐 지원 동기 쓰고 그리고 자기가 좋아했던 과목.
근데 자소서가 곧 면접이랑 직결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소서를 너무 막 멋들어지게 쓰면은 좀 과장이야. 그럼 면접 가서 힘들어집니다. 막 뻥튀기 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돼요. 솔직하게 쓰시면 되고, 그래서 그러니까 꼭 그걸 염두에 두고 쓰고, 그리고 만약에 내가 생화학을 지원을 했어. 그러면 쭉 다 내용이 생화학으로 이어지는 게 아무래도 좋겠죠. 아니면은 그 반전이 된다면은 내가 원래 이걸 좋아했는데 이런 이유에서 생화학이 좋아지게 되었다, 이렇게 써야 맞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잘했던 과목 이런 거 쓸 때도 자기가 지원했던 분과와 연관을 지어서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냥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이런 걸 좋아해서 이런 데 가고 싶었다라고 쓰고, 그 학업계획서라는 게 있긴 있거든요. 앞으로 뭐 하고 싶냐? 그런 거는 그냥 저는 이제 여기 학교를 다녀서
postdoc을 가고 싶고 그렇게 연구를 계속 해가지고 그래서 막 직견을 넓히고 넓혀서 비전공자들에게 그런 걸 가르쳐주는 게 꿈이다.
라는 이야기 같은 걸 했습니다. 그리고 자소서의 특이사항 이런 거에 저는 장학금이나 학교에서 무슨 상 준 거 이런 거를 썼어요. 그리고 입시 과정에서 전공시험이나 그런 건 없어요. 하지만 물론 면접에서 물어볼 수는 있는데, 그리고 면접은 복장 같은 경우에는 저는 좀 편하게 갔거든요. 블라우스에 청바지 이렇게 입은 것 같고 자켓을 위에 걸쳤던 것 같아요. 검은색 아니고 그냥 저한테 잘 어울리는 색깔로. 구두도 안 신었어요. 저는 운동화 신었습니다. 구두를 잘 못 신어서. 대학원이고 하니까 그냥 단정하게만 보이면 되는 것 같아요. 성의를 보이는 수준? 그리고 면접은 뭐 물어보냐 하는데 너무 케바케라 들어오시는 교수님에 따라 다를 거고, 또 그날 본인이 써놓은 자소서의 내용과 교수님의 취향이 맞았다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거든요. 그리고 교수님들은 보통 두세 분이 들어가시는데 보통 어린 교수님들이 들어가십니다. 저 박사 면접 때는 분야가 상관없이 계시긴 했어요. 저는 사실 박사 TO가 8명이라고 봤는데 왔더니 기다리는 사람이 4명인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생화학 지원자만 4명인가 했는데 분야가 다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편하게 들어가서 면접 보긴 했어요. 그리고 뻔한 거 물어봅니다. 자기소개해라. 지원 동기가 뭐냐. 요런 거는 기본이니까 알고 가. 연구 다, 내가 막 인턴했다 이런 거 쓰면은 인턴했던 내용 꼭 알고 계셔야 하는 거고, 이게 전공적인 내용을 디테일하게 막 일부러 물어보시는 게 아니라 궁금하셔서 물어보시거든요. 유기화학 시험 본 애한테 무기화학 물어보고 이러지는 않거든요. 되게 관심 있는 얘기를 여기 써놨어, 자소서에. 그러면 당연히 물어보시겠죠? 막 못 잡아먹어 안달인 그런 식의 압박 면접을 하시는 스타일은 아닌 경우가 많고, 물어보는 게 정말로 궁금해서 물어보시는 거니까. 그리고 좀 특이했던 질문이, 근데 알고 보니까 되게 흔한 질문이더라고요. 스트레스 어떻게 푸냐라고 물어보셔서 오히려 너무 생각지도 못한 거라 저는 동생들이랑 수다 떨면서 풉니다 이랬더니 빵 터지시더라고요. 서강대는 자대여서 저는 교수님들이랑 좀 친했어서 다 아시니까 여기 가냐, 열심히 해라, 이런 거 하셨고, 원래 질문을 하시려고 하셨는데 갑자기 누가 제 성적표를 보고 이런 수업을 들었어요? 라고 했는데 제가 대답을 하려고 했는데 교수님들끼리 갑자기 만담이 펼쳐져서 그냥 끝났어요. 그래서 무엇보다 중요한 게 자소서에 내가 뭐라고 썼는지 알고 가셔야 되고, 만약에 연구 내용을 쓰셨다면 숙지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인턴을 하면은 유리하냐? 아무래도 유리하기는 할 것 같아요. 인턴을 하면은 아무래도 거기에 일단 자리가 있다는 거는 확실하게 보장을 받고 가는 거고, 근데 일단 서류를 통과하셔야 되는 거는 맞아요. 2배수로 뽑은 거 안엔 들어야 되는 거니까. 근데 요즘엔 지원자가 없으니까 붙지 않을까요? 그럼 인턴을 할 때 컨택은 어떻게 하냐? 타대생도 할 수 있냐 하시는데, 타대생들도 얼마든지 할 수 있고, 인턴을 해보는 거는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여건이 안 되는데 그렇게까지 하실 필요는 없고, 랩마다 인턴한테 보수를 주는 데도 있고 아닌 데도 있는데, 학교에서 이 자대생 인턴들은 가끔 프로그램이 있어서 그걸로 학점이 나가거나 아니면 학교에서 나오는 급여가 한 30만 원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걸 초과해서도 교수님이 받으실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 무급으로 다니시게 될 확률이 있죠. 랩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건 교수님과 상의를 해보셔야 한다. 제가 요 정도까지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 그러면은 안녕히 계세요.